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학과 문화 콘텐츠 마이크로 러닝을 진행하게 된 저는 융합교양대학의 이혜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문학과 문화 콘텐츠는 각자 전공 영역이 다르고 이 둘의 결합이 다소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늘 수업을 통해서 이 두 영역이 왜 결합의 가치가 있는지 또한 결합이 어떤 가능성을 가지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해 볼 부분은 문학, 문화 텍스트, curation입니다. 문학은 사전적 정의에 따르면 사상이나 감정을 언어로 표현한 예술이죠. 또한 삶의 가치 있는 경험을 토대로 해서 언어로 짜임새 있게 표현한 예술로서 어, 그 하위 장르로 시, 소설, 희곡, 뭐 수필, 평론 등까지 말하죠. 자, 콘텐츠는 영어에서 내용이나 목차라는 의미의 단어죠. 그런데 콘텐츠는 단순한 내용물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콘텐츠는 테크놀로지를 재료로 해서 테크놀로지와 결합된 내용물을 의미합니다. 아, 그리고 문자나 영상, 소리 등의 정보를 제작하고 가공해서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정보 상품으로 정의되기도 하는데, 미디어나 플랫폼에 담겨서 말이나 문장 또는 여러 종류의 예술 작품과 같이 어떤 매체를 통해서 표현되는 내용이라는 점이 문학과 공통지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즉 문학은 언어를 통해서 전달되고 콘텐츠는 미디어를 통해서 전달되지만 이 두 영역의 목적인 아름다움 그리고 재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곧 상상력을 요구한다는 점에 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이 문학 콘텐츠 창작을 위해서 문학적인 아이디어를 에, 선험적으로 살펴봐야 할 필요성이기도 하거든요. 한편 curation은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콘텐츠를 정보에 따라서 분류하고 배포하는 일을 뜻하죠. 자, 콘텐츠가 많아질수록 선별된 양질의 정보에 대한 수요가 커지면서 curation은 이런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자료를 자기만의 스타일로 조합해내는 뭐 파워 블로거라든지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이제 거대한 집단 지성을 형성한 위키피디아, 그리고 스마트폰을 통해 주제에 따라서 유용한 정보를 모아 제공하는 애플리케이션 등이 curation의 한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림에서 확인되듯이 이제 문학작품이나 문화 콘텐츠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분류하고 선별해서 작품으로 완성해 나가는 것이 큐레이션 작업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여러분들 A와 B 중에서 어떤 동그라미가 더 커 보이세요? 어, 이 질문은 정답이 없습니다. 자, 시를 읽는 독자가 아, 시 텍스트 구조를 어떤 관점에서 framing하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의 맥락과 해석이 달라질 수 있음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마이클 바스카라는 사람이 curation의 핵심적인 두 가지의 원리인 선별과 배치를 통해서 그 문제 해결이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자, 선별과 배치는 곧 축소와 정제로 연결되면서 하나의 텍스트를 축소하고 덜어내고 배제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자, curation에서 이 선별과 배치라는 과정이 시적 상상력의 의미 구조와 닮아있다고 할 수 있는 지점입니다.
작품을 통해 살펴볼게요. 어, 왼쪽의 작품은 박상순의 녹색의 소년이라는 시 작품이고 오른쪽의 작품은 어, 지코의 너는 나, 나는 너라는 뮤직비디오인데요. 자, 시적 화자는 지금 녹색의 나와 아, 통 속의 아이를 의식이라는 대척점에 세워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녹색의 나는 의식의 자아로서, 의식적인 자아로서 가, 기능을 하고 있고 통 속의 아이는 무의식적인 자아로서 기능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의식적인 자아가 아, 차례를 기다리고 어, 앞으로 나아가고 우체국에서 말을 할 때 통 속의 나는 어, 움직이면서 의식하는 내가 간섭할 수 없는 통 속의 공간 세계, 즉 무의식 세계를 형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시에서의 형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무의식의 세계를 가시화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거의 뭐 픽토그램에 가까울 정도로 단순화된, 즉 curation된 예, 그림은 통조림 깡통같이 좁고 어, 답답한 통 속에서 행동하는 아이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데 아주 어, 최적화되어 있죠. 자, 이때의 계열체적 상상력이라고 하는 것은 통 속의 아이를 통해서 발현이 된다고 볼 수 있고, 통합체적 상상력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 그리고 그림, 그리고 어, 번호까지 에, 요게 합쳐져서 어, 통합체적 상상력을 에, 이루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적 화자인 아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무의식 세계를 반복적으로 독자에게 가시화하고 노출해줘서 시의 이미지를 낯설게 만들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뭐 나아가서 시 텍스트 전체가 또 하나의 통합체적 상상력의 역할을 수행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독자가 박상순의 시에서 적용한 시 의미 구조를 최대한 단순하게 curation하는 과정을 거쳐서 그것이 완성이 된다면, 자, 지코의 이 뮤직비디오에 대입을 해서 분석을 쉽게 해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특이한 거는 이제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의 복장이 지금 남자가 여기서 연두색 옷을 입었고 여자가 노란색 옷을 입었는데, 두 번째 장면에서 남자가 노란색 옷을 입었고 여자는 이제 예, 노란색 옷을 입었나요? 자, 이렇게 복장이나 같은 운동화, 같은 시계를 차고 있어도 어, 서로에게 쉽게 동화되지 못한다는 것을 편의점이라는 이 공간을 통해서 보여주거든요. 자, 이, 이, 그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매개로서 이 푯말이 큰 작용을 합니다. 푯말이 이 남자가 바라보는 쪽에서 오픈이라고 써 있으면은 여자가 바라보는 쪽에서는 이제 close라고 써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편의점 안의 관점에서의 편의점 밖의 관점에서가 아, 이제 이런 의미가 달라진다는 점, 즉 열리고 닫힘의 관점이 두 주인공의 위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박상순의 시 녹색의 소녀에서 시적 의미 구조를 제대로 curation한 독자라면 이 뮤직비디오에서의 편의점은 의식과 무의식을 구분짓는 공간으로 쉽게 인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뮤직비디오에서 마무리 부분에서 알 수 있듯이 지금 여기에는 일부분만 어, 캡처를 해서 지금 실어놨는데, 최후에는 이제 안과 밖 모두를 오픈으로 설정해 놔서 사랑이라는 감정이 의식과 무의식으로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 뮤직비디오에서 이제 확인을 시켜주는 거죠.
자, 이것이 곧 맥락과 상황에 따른 큐레이션 framing의 결과고 시 플랫폼을 통해서 어, 시적으로 어, 구조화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박상순의 시 텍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상상력이 문학에서의 은유의 유사성 그리고 환유의 인접성을 통해서 차이와 조합 그리고 curation의 framing을 반복적으로 나타낸다고 볼 수 있고 문화 콘텐츠 창작 방법론으로서 유의미한 적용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문학과 문화 콘텐츠 교과목에 대한 마이크로 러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